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 8월 20일에 출시된 게임사이언스의 검은신화 50의 성공은 지역경제와 관광산업에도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게임의 주요 배경이 된 중국의 산서성이 특히 주목을 받게 되었는데요. 게임의 배경 36곳 가운데 무려 27곳이 산서성에서 촬영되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이와 관련된 헤드라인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跟着悟空游山西，才明白山西为啥火. 이는 오공을 따라 산서를 노닐어 보니 산서가 왜 인기 있는지 비로소 알겠다라는 뜻입니다. 이어서 간단히 단어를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跟着, 뭐뭇을 따라서, 우콩, 손오공입니다. 游, 여행하다, 山西, 중국 산서성입니다. 섬서성인 陕西와 발음이 비슷해서 이를 구분하기 위해 한자 독음인 산서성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才, 비로소, 明白, 이해하다, 为啥, 왜, 为什么와 같은데요. 북부 지역에서 사용하는 친근한 구어체 표현입니다. 아무래도 여행과 관련된 기사이다 보니까 친근한 단어를 사용한 것 같습니다. 火, 인기 있다, 유행하다, 핫하다 라는 뜻입니다. 게임 속 주인공인 손오공을 따라 실제로 산서성을 여행하면서 그 지역의 매력을 이제서야 제대로 이해하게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게임이 인기를 얻으면서 산서성 관광 역시 갑자기 주목을 받게 되어 작년에 비해 관광 예약이 300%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조금 궁금한 점이 들었습니다. 게임 검은신화 50은 중국의 고전소설 서유기를 재해석한 것으로, 서유기는 현장이 천축국으로 불경을 구하기 위해 당나라의 장안, 즉 지금의 섬서성 서안에서부터 출발하여 중앙아시아를 거쳐 인도를 다녀오는 여정을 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실크로드와 관련된 감숙성이나 신장 위구르 자치구 등이 여행지로 주목받아야 할 텐데 왜 산서성일까요? 왜 게임의 주요 배경이 산서성이 되었을까요? 첫 번째는 산서성의 풍부한 문화유산 때문입니다. 산서성에는 무려 2만 27개의 고대 건축물이 있는데 이는 중국의 다른 지역들과 비교해 봤을 때 가장 많은 수치입니다. 맨 왼쪽의 위쪽 그래프에서도 알 수 있습니다. 중국 속담에 지하의 문화유산은 섬서성을 보고 지상의 문화유산은 산서성을 봐라 라는 말이 있습니다.
섬서성의 지하문화유산은 진시황제 병마용을 지칭한다면 산서성의 지상문화유산은 무엇일까요? 네, 바로 지상에 보존되어 있는 고대 건축물들, 불교사찰, 도교사원, 전통가옥 등을 말합니다. 이렇게 풍부한 고대 건축물을 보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바로 옆에 왼쪽에 있는 섬서성에 비해 산서성은 상대적으로 대중의 관심과 주목을 덜 받고 있다가 검은신화 50으로 인해 그 진가를 인정받게 된 것입니다. 두 번째로 산서성이 주목받은 이유는 산서성 문화관광국의 적극적인 협력과 홍보 때문입니다. 2020년 8월 게임사이언스가 첫 트레일러를 공개했을 때 많은 네티즌들은 일본과 차별화된 중국만의 문화유산에 더욱 집중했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을 냈습니다. 이에 2020년 11월 게임사이언스가 기본 줄거리를 완성한 후 배경 선정 작업을 진행했을 때 산서성 문화관광국은 적극적으로 이들을 도왔습니다. 산서성 문화관광국은 게임사이언스의 아트팀과 촬영팀을 위해 주요 유적지에 드론을 띄우는 것까지 허락해줄 정도였습니다. 사진 속의 인물은 게임사이언스의 아트 디렉터 양치입니다. 예상대로 게임은 큰 성공을 거두었고요. 게임 속 배경에 대한 관심도 덩달아 높아졌습니다. 게임 발매 직후 여행사 트립닷컴은 발빠르게 오공을 따라 산서를 노닐다라는 여행 상품을 출시했으며 산서성 문화관광국 또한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지방정부 버전을 따로 만들어 관광산업 활성화에 적극적으로 활용했습니다. 산서성 문화관광국은 게임 속 장면과 실제 산서성의 모습을 비교한 홍보 영상을 제작하고 검은신화 50 유저들에게 무료로 관광지를 개방했으며 산서성 도장 깨기 등 특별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왼쪽은 오공을 따라 산서를 노닐다에 사용되는 패스포트고요. 오른쪽은 긴고아를 쓰고 커다란 여의봉을 든 채 산서성 구석구석을 찾아다녀 서양 손오공으로 불리며 주목을 받은 이탈리아 청년 알렉산드로 마르티니입니다. 세 번째는 서유기 자체의 열린 상상력 때문입니다. 서유기에 등장하는 많은 지명과 장소들은 허구이며 정확하게 어디인지 밝히기 어려운 곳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 검은신화 50의 챕터 1의 흑풍산, 챕터 2의 황풍령 또한 가상의 공간이기에 얼마든지 자유롭게 재창조할 수 있는 것입니다. 대당서역기에 따르면 실제 현장의 여행은 장안에서 출발하여 옥문관을 거쳐 실크로드로 들어갑니다. 그러나 서유기 자체가 열린 상상력을 허용하므로 반드시 이를 지킬 필요는 없을 것입니다. 검은신화 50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는 분이라면 생생하게 재현된 게임 속 장면들에 매료되어 중국 어디에 있는지 한번 찾아보고 직접 가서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을 것입니다.
지금의 이 관심이 한순간의 인기로 끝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또한 아직도 중국은 외국인들이 여행하기에 상당히 불편한 부분들이 많이 있는데 이러한 부분들도 하루빨리 개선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마지막으로 나중에 제가 여행 갈 때 참고하려고 폴리움을 활용해서 검은신화 50의 촬영 장소 36곳에 대한 지도 시각화를 진행해 봤는데요. 빨간색은 산서성의 촬영 장소이고 파란색은 산서성 이외의 촬영 장소입니다. 확실히 산서성에 집중된 모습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세부 지명은 유튜브 더보기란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欢迎大家点赞、订阅。